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?
남사친 손이에요. 제가 올릴 거예요.
맞아요.
야, 네 얼굴 가려봐.
잠깐만, 내 얼굴 그럼 공개됐잖아.
야야, 빨리 가려봐. 개꿀띠.
오케이.
아, 내 얼굴 공개됐잖아.
개모띠? 아, 네 얼굴 공개 안 됐음.
이거 너무 좋아해요.
느낌 존나 좋아요.
맞아요. 버터 슬라임 같은
뭐냐 이거?
얘 유튜브에 공개.
느낌.
네 나중에 20년은, 아니, 20년 후에.
얘들아, 손 내밀어, 손 내밀어, 손. 다 영상 찍네? 손 내밀어.
야, 우리, 야, 얘들아, 이거 하자, 잠만.
오케이.
이거 다 빼봐.
뭐?
아, 진짜 이 진상가.
별, 별, 별.
<laughs>
야! 별, 별, 별.
이렇게 이거, 별.
별 해주세요.
빨 해야죠.
오케이, 김모띠.
오케이, 기모티. 아, 썸네일 못 찍어, 씨. 자, 죄송합니다. 주세요.
한 손만, 한 손만 해.
야, 남사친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.
오케이.
남사친. 님이. 남사친의 손만.
<laughs> 무슨 칼국수 만드냐?
야, 반죽이냐?
너무 못 만지셔서 통편집.
야, 수제비, 수제비, 수제비.
자, 여러분 너무 못 만져가지고.
이제 고사리, 고사리.
고사리.
고자리.
와, 완전 푹신해요!
미안.
뽕! 응, 빨리, 빨리.
아니, 자꾸. 이제 저 할래요.
안 개꿀띠. 제가 찍어줄게요.
뉴뉴.
개꿀띠.
역시 늘리는 맛이 있어야죠.
아, 인정? 버터 슬라임은 늘리는 맛이죠.
야!
오! 와.
여러분, 우리 반의 유행 알려줄까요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그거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래, 아래.
아래, 아래, 아래.
야, 아래, 아래.
자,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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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사리 슬라임.
자, 오늘은 여기까지였는데 너무 많이 시끄러웠죠? 다음엔 남사친 얼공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안녕.